안녕하세요. 핏분의 정영훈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이제 문틀 철봉을 이용해서 이제 턱걸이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지금 보시다시피 문틀 철봉 안쪽에는 이제 어, 문틀 손상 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이걸 문틀에 걸고 턱걸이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문틀 철봉은 이제 별다른 설치 없이 이렇게 문틀에 그냥 걸어주시면 설치가 끝납니다. 먼저 턱걸이는 첫 번째로 견갑 패킹을 하시는 거고, 힘이 부족하실 때 보통 많은 분들이 어깨가 앞으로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시게 되는데, 어, 이렇게 되면 광배 쪽에 타겟팅 머슬이 벗어나기 때문에 음, 그런 경우에는 좀 쉬었다가 다시 운동을 실시해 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일단 제가 한번 다섯 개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패킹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보시는 것처럼 이제 처음에 턱걸이 같은 거는 이제 개수를 많이 하기 힘드시기 때문에 세 개에서 네 개, 네 개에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늘려가셔서 하루에 음, 네 세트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신 영상은 유튜브, 네이버티비, 카카오티비, 빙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